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우파입니다. 네, 오늘은요, 오늘도 똑같은이 아니라 좀 맵이 다른 파쿠르 맵을 가져와 봤는데요. 제가 요즘 좀 파쿠르 맵을 좀 많이 해요. 좀 점프의 실력도 늘려야 되니까 한번 파쿠르 맵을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일단 여기 홀 저쪽고 파쿠르 돌 Every jump is passed. First map. 룰. 예. 네, 별로 그렇게 중요한 건 아니에요. 네, 여기서 다이아 부츠가 많네. 오, 다 다이아 부츠네요. 일단 하나를 꺼내서 네, 이렇게 입어주고, 이거 뭐 있지? 푸드. 음식이 있나 보네요. 네, 저는 토끼를 좋아하죠. 전 토끼고기와 반만 가져가고, 인벤은 해놓을까? 인벤 해놓죠. 네, 이제 한번 깨보도록 합시다. 파쿠르 start here. 여기서 시작하라네요. 시작. 그쵸? 처음이니까 연습으로 한번 해본 겁니다. 네, 괜찮아요. 그쵸? 처음은 1세니까 편안하고 또 쉽게. 뭐지? 이거는 이렇게 가면 되는 겁니다. 내가 생각해도 이 스킨은 얼굴이 귀여워. 그죠? 귀여운 얼굴. 어이구, 여기 점프네. 점프 좋고. 네, 여기가 훨씬 편하겠네요. 이렇게 와주고, 이렇게 여기로 가죠. 여기로 와서 여기로 점프, 점프, 여기 take 라인. 오, 점프 강화를 좀 많이 주네요. 이렇게 챙겨주고, 체크 좀 넣어줍시다. 세 개는 넘어가고 세 개는 더 챙겨주자. 일단 밤으로 바꿔서 잡시다. 아직까지는 순조로워요. 제가 누군데요. 여기는 점프가 꼭 필요한 구간이겠네. 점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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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프. 아, 어떡하지? 이게 가시가 붙어있나 보네. 근데 때려서 죽어줍니다. 여기 용암이라도 설치해놔야 될 텐데. 하지만 괜찮아요. 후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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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후짜, 후짜. 오, 다행입니다. 후짜, 후짜. 오, 한 방에 죽네? 아, 이걸 벗어야겠네. 이걸 벗어서 한 방에 죽도록 해야겠네요. 이거 있어봤자, 어? 반칸? 반칸이면은 요 거미에게 부탁을 해서 죽어줍니다. 이건 깰 수 있어야 되는데 내가 클래스가 방송을 시작한 지 좀 안 됐지만 마크는 많이 했거든요. 아주 클래스가 달라야 되는데, 내가 왜 날지? 아, 내가 날개 해놨구나. 죄송합니다. 근데 버그는 안 썼어요. 다시 밤으로 바꿔주고 잡시다. 아직까지는 뭐 좋습니다. 점프하면 푸는 게 훨씬 나을 것 같은데. 이거는 아픈 것을 무시하고 가주면 클리어하기 쉬워요. 테이크. 이건 신속이네요. 빨리빨리 뛰세요. 드시군요. 알겠습니다. 하고 황금당근의 힘 파워! 황금 파워! 황금 파워! 아, 여기 점프가 붙어있어서 너무 쉽네. 또 잡시다. 혹시 모르니 자만하면 안 돼요, 사람은. 어디 보자. 지금까지는 뭐 별로 안 남아. 설마 끝? 설마 끝은 아니죠. 이거 있다고 끝일 리가. 볼, 싱, 바이, 저, 저, thank you for downloading to for my first. I hope you take it. 끝났네요.
너무 쉬운데 이거는? 처음에 좀 방심이 아니라 너무 자만해가지고 죽은 거 빼고는 거의 없어요. 이거 분명히 파쿠르맵이라 해서 깔았는데 위에 뭐 있나? 있는 것도 아니고. 이렇게 클리어 하긴 했는데 너무 쉽네요. 하하. 역시 난 점프 잘해요. 아, 점프 잘한 것보다 이게 쉬운 거겠죠? 그래서 당황하면 안 되죠. 네, 어쨌든 이렇게 이번 거는 참 쉽게 끝이 났네요. 방금 들어주고. 네, 이렇게 너무 쉬운데. 네, 이렇게 끝이 났습니다. 네, 재밌게 보셨다면은 좋아요와 구독하기 한 번씩 꾹 눌러주시고요. 그러면 저는 훨씬 더 재밌고 신기한 파쿠르맵과 재밌는 컨텐츠로 많이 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은 많이 사랑해주세요. 뿅!